안녕하세요 여러분, 영국과외 톡톡쌤입니다. 오늘은 영국에서 런던의 남서쪽에 위치한 폭스힐이라는 곳에 와서 촬영을 합니다. 이곳은 날씨가 좋을 때 사람들이 와서 산책하기 좋은 코스로 지금 언덕 위에 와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영국에서 대학을 들어갈 때 성적 외에 준비해야 하는 모든 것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영국 대학에서는 학생들을 선발할 때 성적 외에 어떤 것을 고려하는지, 그리고 대학 원서 시스템인 UCAS에는 성적 외에 어떤 것들이 들어가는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영상을 준비하고 보니까 각각의 내용이 사실 별도 영상으로 대부분 준비되어 있는 것들인데 다 내용별로 흩어져 있다 보니 전체적인 내용을 한 영상에 담으면 한 번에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학부모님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 대학 가기 전에 미리미리 9학년이나 GCSE 때부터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감이 좀 잡히실 거라 생각합니다. 대학 갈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두말할 필요 없이 성적입니다. 하지만 영국의 대학은 아이들을 뽑을 때 성적만 가지고 뽑는 것은 아니거든요. 전 과목을 A star를 받고도 대학에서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대학에서 성적 외에 어떤 것을 보고 학생들을 선발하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personal statement를 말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영국 대학을 가기 위해서 personal statement가 중요하다는 말은 너무나 많이 들었을 겁니다. 성적이 다소 좋지 않더라도 강력한 personal statement는 심사관의 마음을 움직여서 오퍼를 받을 수 있습니다. Personal statement는 학생들의 계획, 공부하려는 동기, 그리고 그 전공을 공부하고자 하는 마음이 얼마나 절실한지, 그리고 얼마나 열심히 지속적으로 준비했는지를 알릴 수 있는 유일한 창구가 됩니다. 12학년 여름방학 동안 열심히 리서치를 해서 깊이 있는 personal statement를 작성하는 것이 중요한데 13학년이 되어서 마감일이 되어서 허둥지둥 작성하지 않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인터뷰입니다. 물론 영국의 모든 대학에서 인터뷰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옥스브리지를 포함해서 의대나 치대, 그리고 임페리얼, UCL의 일부 학과에서 인터뷰를 하고 교육 전공이나 음대, 미대도 인터뷰가 있습니다. 한국 부모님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애가 다른 애보다 성적이 더 좋은데 우리 애는 떨어지고 다른 애는 붙었다는 것입니다.
옥스브리지나 의대, 치대에서 인터뷰를 할 아이들을 고를 때 예를 들어 500명이 지원했는데 200명을 인터뷰한다면 먼저 성적을 보고 200명을 결정하겠지만 일단 인터뷰 인원이 결정되었다면 그 아이들은 모두 성적이 최상위권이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성적을 무시하고 인터뷰를 가지고 선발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인터뷰 점수가 동일하다면 성적이 좋은 아이를 뽑을 수 있겠지만 영국에서는 점수가 몇 점 더 좋은 아이들을 뽑기보다는 학업에 대해 더 열정적이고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인성을 가지고 있고 또 다른 사람과 도와서 무엇을 할 수 있는 사람인가 하는 것을 훨씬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적이 좋은 아이가 인터뷰 점수가 낮으면 떨어질 수 있는 거지요. 다음으로는 UCAS tariff point에 대한 설명을 좀 하자면 대학에서 오퍼를 받을 때 어떤 아이들은 A레벨을 하고 또 IB나 Pre-U, AP, BTEC과 같은 다른 코스를 통해 대학에 지원하기 때문에 서로 다른 커리큘럼에 동일한 기준을 적용하기 위한 것이 tariff point입니다. 예를 들어 A레벨에서 A star를 받으면 56포인트가 되고 IB를 하는 아이가 higher level에서 7을 받아도 56포인트가 되지요. 대부분의 좋은 대학에서는 오퍼를 줄 때 포인트보다는 grade로 주는 경우가 많지만 일부 대학에서는 오퍼를 300포인트와 같이 tariff point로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포인트가 1점만 모자라도 불합격 처리가 되는 거니까 포인트를 최대로 끌어모아야 되겠지요. A레벨에서 EPQ를 하면 A star를 받을 경우 UCAS 포인트가 28점이 추가가 됩니다. 물론 EPQ는 모든 전공에 해당되는 것은 아니고 사회 경제나 문과 계열의 전공에 해당이 되겠지요. 포인트를 모을 수 있는 것으로는 EPQ뿐만이 아니라 음악, 악기 grade에 따라서 grade 6 이상을 받으면 포인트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넷째로 전공별 추가 시험에 관한 내용인데 예를 들어 의대를 가려면 A레벨이나 IB 과목 외에 UCAT이나 BMAT 시험을 반드시 봐야 하는데 학과 성적이 아무리 좋아도 UCAT이나 BMAT 성적이 좋지 않아서 의대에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법대를 들어가려면 LNAT를 봐야 하고 top에 드는 학교의 수학과를 들어가려면 STEP이나 MAT, TMUA와 같은 별도의 시험을 준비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Work Experience인데 personal statement에 적어야 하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보통 GCSE나 A level 때 work experience를 하게 되는데 인터뷰가 필요한 전공은 work experience에 대한 질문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걸 하지 않으면 personal statement도 빈약해지고 인터뷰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activity인데 activity에는 학교 내의 전공 관련 클럽에 속해서 활동을 하던지 스포츠팀에서 활동을 하던지 아니면 사회봉사와 같은 activity입니다. 과학이나 수학 관련 summer camp를 참가했다던가 Math Challenge를 참가하는 것 등은 좋은 activity가 되겠지요.
이것도 Work Experience와 마찬가지로 UCAS의 별도 항목에 들어가지는 않지만 personal statement에 본인의 전공에 관한 준비 과정과 열정을 보여줄 수 있는 좋은 자료가 됩니다. 다음으로는 UCAS를 작성할 때 academic reference가 들어가는데 나의 reference를 보내줄 선생님의 인적사항과 이메일을 UCAS에 입력하게 되어 있지요. 그리고 Send Reference Request 버튼을 누르면 해당 선생님에게 reference 요청이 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학교에서 sixth form 학장 선생님이나 본인을 tutoring 해주는 선생님을 적기 때문에 평소에 선생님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국 아이들은 본인은 수업 내용을 다 알지만 수업 시간에 표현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수업 시간에 알고 있는 내용을 표현하고 수업에 적극적으로 동참하는 것이 중요하겠지요. 그 외에도 영국 국적이 아니라면 IELTS를 봐서 영어 점수가 UCAS에 들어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GCSE 성적이 들어가는데 높은 대학일수록 좋은 GCSE 성적을 요구하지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중에 많은 부분이 각각의 별도 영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대학을 들어가기 위해 성적 외에 어떤 것을 준비해야 하는지 설명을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